우리 일단 여기 들어가 있을까요?
네. 어, 양띵이 사라졌다. 사라지셨다.
잠깐 집에 가셨나봐요.
저 잠깐 레벨업 좀 할게요.
아, 지금 모였어요?
네. 콩콩님이 안 보이시긴 한데.
혹시 전설 포켓몬들 스피드가 어떻게 돼요?
잠깐만요.
네, 뮤가 낮은 건지 높은 건지 봐야겠어.
제 무게가 백칠십육.
저 백팔십일.
어? 그렇게 높진 않네.
제게 백칠십칠인데.
거짓말 치지 마. 이 아이는 내 아이가 아니야.
뭐, 뭐, 못 뽑으셨어요?
우리 아들 더 크다고. 우리 아들 어땠어? 하.
어머. 입양 보냈대요.
설마 그 이방이 점땅분 아니겠지?
저, 전당포에 팔아버렸대요. <laughs> 전당포에 팔았대요. <laughs> 쓸모없는 놈. <laughs>
<laughs> 우리 나는 적어도 우리 아이 이 아이를
거기서 관심을 끌고 있어봐요. 제가 레벨업 하고 있을게요.
버리지 않았어.
<clears throat>
아니야.
저쪽 두 명, 두 명이 더 오래 끄는 것 같은데.
왜, 뭐, 지금 뭐 하는데 이렇게 어그로 끌고 있는 거지?
여기 교환하려고 하면 교환 절대 못하게.
음. 막아, 막아, 막아.
<coughs> 아, 루태님 봐. 아, 예, 루태님이다.
맞다. 어, 다 모였어요.
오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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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셨다. 다
다 모였어요?
자, 예.
모, 다 오셨다.
저도 갈게요.
오케이.
이거 이브이 뭘로 진화시킬까요?
어, 저, 저도 돌 몇 개 있는데 천둥의 돌, 어둠의 돌, 달의 돌 있어요.
천둥, 물, 불, 태양 있는데.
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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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
달, 달로 진화되나?
달이 이뻐요.
달이 이뻐요?
네. 안 해봐서 모르, 아, 달로 진화 안 하나? 그거 밤에 진화시켜야 되는 건가? 오셨다, 전화.
맞다.
두시.
아, 아.
아, 안녕하세요.
어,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제가 지금 뭔가 꺼, 꺼내놓은 것 같아요.
어디 가세요?
아니, 꺼내놓은 것 같아가지고. 아, 넣었어요.
아이, 예, 예.
넣었어요.
아, 넣은 거예요, 넣은 거예요?
넣었어요. 넣었어요.
음.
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포켓몬 세 번째 시간 마지막 전설의 포켓몬으로 교환할 수 있는 전설의 포켓몬 날이었어요. 다들 전설의 포켓몬으로 다 교환하셨겠죠?
네.
예,
네.
네,
당연하죠.
네.
그랬어요.
아, 당연하죠예요?
설마 못하셨나요?
오. 어, 설마.
에이, 설마.
아, 명색이, 명색이 전설인데.
다들 전설 하나씩 들고 다니는 거
두 시간이나 줬는데.
당신 내 아들입니다.
아닌가?
우리 아들 아닙니다.
<laughs>
아니야, 저거.
맞아요. 다시 자세히 보세요.
아유, 아닌데 벌써.
당신 아들 맞습니다.
우리 아들 더 화려했어요.
네.
다리 밑에서 주워온 거.
자, 일단 그러면 여러분 대전장으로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전은 항상 똑같습니다. 마지막 한 마리가 남는 팀이 이기는 겁니다.
네.
아.
네.
이.
리더가 꾸려서 대전장에 나가고요.
홍달님?
자, 일단 다 모이시, 잠깐만요.
자,
회복 좀 하고.
<clears throat>
여러분.
네.
네.
오씨.
어허.
팀원의, 팀원의 그, 어, 팀원의 뒤에서의 소통 같은 거 괜찮죠?
네,
네?
네?
네네네네.
아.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쪽부터 놔주시죠.
어, 우리 누구 나가요?
어.
누구 나갈까요?
우리, 아, 리드님?
안 돼. 안 돼요. 아, 저, 저 안 돼.
돼요?
안 되지.
안 돼요?
이거 마지막에 보여줘야지.
저 안 돼요. 맞아. 초코,
아, 알았어요.
못해, 못해,
초코도치님, 초코.
도치, 도치님, 도치님,
못해,
나부터 나가, 나부터.
도치님.
아니, 루, 아니, 루티, 루태님, 루태님.
못해, 못해, 쟤네 뭐.
나, 나도?
네.
누가, 누가 나가?
나?
아니, 도, 도치님, 도치님?
자, 그리고 여러분,
루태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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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태님.
루태님? 할 거예요?
아, 저쪽 팀의 화면은 루태님의 유튜브에 가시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맞아,
음.
루태님.
유튜브니까.
네, 이 화면은.
오케이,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예, 첫바.
첫바?
응, 응, 응.
네.
오,
점무의 힘을 보여줘.
<laughs> 하지 마.
너무의 힘을 보여줘.
우리는
음, 이걸 어떻게 나가지?
저쪽이 점오인데?
야, 우리 우리 한번 회의를 하자 이거.
제가 저쪽, 저쪽, 저쪽을 아는데, 저 친구는 아까 전에 그 뭐지?
예.
풀을 하나 꺼냈었고, 그리고 육십, 육십 몇짜리 그 빨간 색깔, 노란 색깔 섞여 있는 거, 그거 갖고 있었어. 맞지?
남아 있을까요, 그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게 뭐가 문제냐면은, 네, 뭐가
바뀌지 않았을까?
과일 박언이야.
문제냐면은 저희가 나가서 싸워요. 근데 저희가 지잖아요? 그러면은 다음에 그 선제 공격을 못 할걸요?
그리고 맨 처음, 그리고 맨 처음에 나왔다는 거 자체가 약간 전설이 없.
아니 아니야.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
아!
제가 가서 맛보기 맛보기를 하고 오겠습니다.
우리 아이, 우리 아이 되세요, 우리 아이.
우리 아이, 우리 아이라 했어 지금. 우리 아이 다, 다 뭐야 이거 저번 주랑 똑같잖아요. 키워주지도 않았네.
<laughs>
나는 약을 먹였어. 나 코난에서 약, 약 있죠. 버리게 하는 거. 약을 먹여서 시간을 거꾸로 돌렸어.
좋아.
와. <clears throat>
나 이때가 제일 재밌어.
기다려봐라. 다른 거로 꺼내겠다. 다른 거 꺼내겠다.
어이, 어이구, 이게
아, 이거 좀 집어넣으시죠.
왜, 왜, 왜.
어, 뭐야.
저걸로 하겠다.
좋아.
물려받은 애다 얘도.
남의 아이야, 남의 아이.
내 이놈이 힘껏 쳐라 이 자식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리프 블레이드!
해륜.
어?
핥아줘 핥기.
안 돼, 아, 나 진짜 이거 바라보.
아야, 니네 아빠 봐봐, 니네 아빠.
자식이 애비를 못 알아보고.
<laughs>
어, 뭐야?
가라 찌르오크.
오, 찌르오크.
저번에 좀 활약을
오?
어, 이거 좀 밀릴.
했던 찌르오크 날개치기.
어, 줬어.
아 그렇지. 그냥 나무 그냥 쓱싹 베어버려 그냥.
네 아들이야.
아, 나
야 얘 뭐야?
이게 없는데?
어? 인디언 같은 애를 데려왔어.
가라.
날개치기!
아유, 아이고,
오,
오.
어이구, 어이구,
오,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 오십구짜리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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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위글.
오,
오. 저런 애한테는
위글.
날지도 레벨업.
번개맛 좀 보여줘야지. 이거 번개맛.
우리, 우리 아들 아닙니까, 이거?
당신 아들 스파크!
오,
치킨 만들어, 치킨 만들어.
와, 마비, 마비 걸렸지, 마비 걸렸지. 어?
찍, 아,
아유.
아, 역시 친자식이 아니니까.
어, 우리 아들.
알죠?
드러나네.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저희 애가 있어요.
<laughs> 우리 애도
<laughs>
설마 끝인가요?
아니잖아요.
자, 가자. 팽태자 가자. 팽태자.
와.
몹쓸 녀석.
저번 주랑 발전이 없.
막치기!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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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막쳐라 이 자식아! 어.
아유,
아, 아.
아,
오늘 두 시간 동안 뭐 하신 거죠?
시간이 멈췄네.
뭐 했냐고, 뭐, 뭐해, 뭐 했는지 알고 싶어요?
네.
두 시간 동안 뭐 했는지 알고 싶어!
네, 꺼내보시죠.
뭘 했는지 알고 싶어? 우리 아빠가 뭘 했는지 알고 싶어?
샤미드다, 샤미드!
뭘 했는지 알고 싶냐고.
샤미드! 전광석화! 선공이지, 무조건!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안 되겠다. 내 마지막 필살기, 마지막에 마스터볼 잡, 마스터볼 잡은 잠만보다!
그래.
뭐.
도대체 우리 아이는 어디 간 거죠?
잠만보! 잠자기!
어디다 팔아먹은 거야?
뭐 잠자기도 있는 잠만 뭐야?
웅크리기!
웅크리기? 나 왜?
어, 안 맞는데?
블록! 도망갈 수 없지! 널 마크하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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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와, 뭐야.
웅크리기!
어, 아, 아이고, 벽지 때렸네. 아이고.
급소에 맞았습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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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다음 분 나오시죠.
이게 어떻게
어, 나 왜 안 죽, 얘 안
급소는
될 일이죠?
죽었네?
그래 누나, 솔직히 이거 인정해야 돼요. 급소는 아무리 방어력 올려도 급소는 급소예요 누나.
야, 근데 계속 방어만 하고, 어, 웅크리기만, 웅크리하고 이러면은 언젠가 급소 맞지 않을까? 계속 하면 그렇지 않아?
답이 없네. 답이
어?
아,
없어.
웅크려도, 어? 언제 맞을 것 같은데?
너무 에펙이.
저희 그 다음 분 누구시죠?
우리 팀 다음 주자를 내가 보내겠다. 다음 주자는 콩콩이다.
어,
어?
음.
콩콩.
아라이 못된 아들내미. 가서 그냥 뒤져가지고 아주 그냥 호되게 당해봐라 이 자식아.
점오 대결인가?
점오 대결인 근데?
아유, 우리 아빠가, 아유, 죄송합니다.
콩콩아, 점오 대결이다. 점오 대결.
아빠가 여태 뭘 했는지 보여주지.
어허.
오씨, 여보아.
오.
점오인데 그나마 선임이 콩콩.
어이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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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방에 죽었어?
어? 어? 어?
어, 이거.
어린이 카드!
아, 아, 저거 뭐죠?
이거 잠깐만, 화, 화석?
아, 램펄드?
저거 왜 그대로죠?
저거.
어,
화석 포켓몬.
아싸, 레벨업 했다.
오.
오케이, 오, 오, 오,
아싸, 경험치.
어?
저거 왜 그대로죠?
오, 오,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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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야, 뭐야, 뭐, 왜
어? 어?
아, 우리
죽?
뭐야?
아이가 잘 컸네.
점오 대결.
야도란.
야도란.
아이고.
씹어버려,
야, 야.
어, 죽었다.
씹어버려. 어이, 잘 먹네, 잘 먹네.
아, 아, 아.
와, 맛있어.
오.
어이구야, 이게 뭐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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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토대부기는 저 나무 꼭지 따가지고 브로콜리 좀 삶아 먹어야 돼 저거.
지류가. <laughs>
그, 그쪽은 소라, 소라고 삶아 먹으면 맛있겠구만.
오, 오, 오. 오, 야도란 짱세.
어, 줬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 아.
요?
죽었어, 죽었어. 찌로크, 찌로크.
비둘기.
오케이.
아,
어?
오.
하, 역시.
레벨 삼십팔?
어, 뭐야.
가라 보여줘라 콩콩아 너도.
위글이 있으시잖아.
아, 아,
오호.
아, 짱.
아, 아.
어이.
오, 개쩔어.
악어 타비.
루태님 다섯 번, 아, 다섯 번째인가요?
네.
크로다일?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 기술을 배워야 되거든요.
어?
그 기술 배워주고 이렇게 실전 경험 통해서.
날려버리기.
오?
교대할 포켓몬 갖고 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이걸 이제 벌써 보여줘 버리네.
전설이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어?
와.
안녕?
어?
어?
그래, 우리 불속성이야.
어이구, 스이쿤?
꺼버려! 불
어, 아씨.
어? 와!
꺼버려! 불 꺼버려!
오.
죽었어.
네.
헐.
어, 하필이면 물이야.
불 꺼버려! 불 꺼버려!
와, 대박이다.
나이스, 좋은 상성이었다.
야, 상성, 상성.
와.
와.
나이스.
와, 상성에서 졌다.
불
와.
와.
꺼버려! 불 꺼버려!
와, 이겼다, 씨.
어, 그러면은 저희 누구 나가죠?
어.
우리 누가 나가, 누가 나가 이제?
잘했다, 잘했다.
제가 갈게요.
아니, 아니, 아니요.
오케이, 홍달님.
홍달님, 홍달, 홍달님 물이잖아요.
아니야, 홍달님, 홍달님, 홍달님.
안 돼, 안 돼, 안 돼.
제가 갈게요. 절 믿으세요.
그쪽에 이 포켓몬이 없나봐요.
잠깐만.
네?
아, 절, 제가 나갈게요.
야, 라요라고 한 거니, 한 거 보니까 물 아니야?
아, 저희 잠깐만, 기, 아, 잠시만요.
물이랑.
어, 아이고, 아이고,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잠깐만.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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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걸로 안 되는데?
이런 거야.
오약 부인은
안 돼, 레벨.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왜 진화 안 해?
아이고 귀여워라, 이게 뭐야?
예.
아, 약간.
어, 이브이가 더 레벨 높아.
뭐야?
왜 진화 안 해요?
프리즈 정도
왜?
이 친구는 뭐하고 살았길래 십삼 레벨이야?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거 진이세요. 진이기 하세요.
어, 야, 캔디 있어, 캔디.
으,
어?
야!
안 먹어, 안 먹어?
미러전입니다.
안 먹어?
이런 돌 잘 지시나? 이런 돌? 이런 돌?
왜 안 먹어?
미러전입니다.
오케이.
아, 왜 저한테 걸어요? 이거 제 거 아닙니다.
아, 아.
떼놔요.
자, 야, 워글, 워글.
먹을 먹을 먹을.
이렇게 센 게 나왔지?
워글.
빠빠빠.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laughs>
워글, 워글.
어, 그냥.
도우미.
아저씨
아이고.
아, 예, 예, 예.
워글, 워글.
아라키리키.
<laughs> 좋아.
아저씨는 그냥 날라가.
오오오오.
어이, 어이, 어이,
아우, 또 걸렸네.
루기아가 나와버리네.
아, 루기아 나왔어.
헐.
아이고, 아이고.
어, 얘 날아다닐 수 있나 보다.
네, 날아다녀요.
와, 좋겠다.
아, 얘는 좀 그런데.
잠깐만, 얘가 지금
와.
에이, 이건 죽을 수밖에 없어.
루기야?
네.
네, 루기아입니다.
야.
새 비행이니까.
<clears throat> 비행.
좋아.
전설 대 전설 간지난다.
유리해, 유리해. 유리할 거야.
자, 물어뜯자.
아,
비행이라 못 물겠다, 못 물겠다 이거.
유리할 거야, 유리할 거야.
비행은.
뭐 지금 때리고 있는 거야 서로?
제가 뽑은 거예요, 루기아.
어? 하셨어요? 저는 설득했는데.
오오오오. 오.
오, 오, 죽었어?
어, 죽었어?
죽으면 다음 턴 저희가 선공이죠 이거?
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
에이, 잘 보세요.
주, 죽은 거 아니죠?
어, 안 돼. <laughs> 우리 팀이 나왔.
에이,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죽었네, 죽었네, 죽었네. 야, 물었어?
어?
물었어.
진짜 안 죽었나?
아니야, 포켓몬 바꾼 거예요, 바꾼 거.
죽었는데?
바꿔.
아, 바꾼 거구나. 오.
자, 그러면은.
깜짝아, 깜짝아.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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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아이고, 왜 이렇게 세지? 에이, 죽어라.
물어 뜯어버려야 돼.
한 번만 더 버티자.
한 번만. 아!
아이고.
오케이.
나이스!
아니라 버티네.
<clears throat>
아우, 제 탁구리 대폭발이 어, 좀 데미지 많이 입혔었네요.
좋아요, 좋아.
음.
바람이.
다음 분 오시죠.
다음은
우리 팀은 그렇다면 양띵으로 고르겠다.
아, 아!
양띵아.
혹시 이 녀석의 공포를 기억하시나요?
타입이야.
이건 풀타입이죠?
소라게.
네. 벌레 풀.
벌레 풀이에요.
벌레 풀타입.
불 드시면은 좋을 거예요.
아빠 많이 도와주세요. 아빠 뒤에서 도움이 많이 되어주세요. 아빠.
아, 맞다.
아, 아빠 아시겠죠? 아빠.
아빠가 하늘에서 지켜보셔.
야, 니 먹인 게 얼만데?
오.
어,
리자몽? 리자몽이 남아있구나.
어? 좋다, 좋다.
어?
오.
오.
그러니까 자, 잡아라.
그렇다면은
야.
어,
오케이.
아, 한 방만 붙었으면 됐는데. 에이.
저 그 다음에 저, 저 친구는 비행이니까
물 속성도 있어요.
제 불이야.
물이에요?
네, 물 비행이에요.
비행.
나, 나 그냥 포켓몬 바꿔버려요.
알겠다. 야, 너 대졌다. 씨. 내가 뭘 갖고 있는지 네가 모르고.
오, 우와.
오, 전기 타입이다.
헐, 라이트요.
오.
라이트 물어라.
아, 딱불 남겨놨어야 되는데 아쉽다.
좋아, 좋아.
아, 그러면은
있어, 할 수 있어.
저희 한번 오션월드 go go.
그런 거 같지? 나의 전기.
어? 좋아, 좋아. 어?
그래도, 그래도
비슷한데, 비슷한데?
아니야, 우리가 먼저 공격했으니까 딱 그냥 우리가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파도 한번
저 그래도
파도 한번 탑시다, 엉금님.
어허.
스파크가 제일 세니까 스파크 갑니다. 스파크?
그렇지, 루키야.
비등비등해.
마지막 한 방, 마지막 한 방.
맞아, 한 방.
자,
한 번 버티면 내가 이긴다. 내가 이긴다.
이번에 이겨야 된다. 이번에.
버텨라, 루키야.
우리가 먼저 때리지롱?
자, 우리가 먼저 때리니까 스파크 한 방에. 어,
와.
아.
아,
잘했다, 잘했다.
오케이, 오십.
나 나이스다.
렙업도 하고 잠깐만요. 저 리자몽 지금 렙업 해갖고 회오리 불꽃 배울 수 있거든요. 아, 세차게 어 소용돌이 치는 불꽃 속에서 네다섯 도, 동안 상대를 가서 공격할 수 있거든요.
스피드웨건.
어. 아, 근데 시청자 의견을 받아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버리겠습니다. 어, 얘는 뭐야? 아, 기린.
기린입니다.
기린.
기린은 또 거기에 약하지.
네?
네? 어?
예?
어?
거기 약해요?
누나 더 말하셔야죠.
응?
기린은 불에 약해.
소리가 멈추면 이상해요.
네?
불이에요?
어?
하면?
그렇다면?
기린키는 S 타입이에요.
네, 불에 약해. 그러니까 음.
다 거 대결하는 사람 어디 가셨나?
나 뭐라 생각 중이란다, 생각 중이란다.
오늘 안에 포켓몬 나오나요?
생각 중이야.
그냥, 그냥 라이코로 그냥 물어버릴까?
물기 물 물어 뜯어버려.
물어버릴, 물어버릴까?
저거 더듬이 뜯어버려.
야, 그냥 씨 미안.
물어요, 물어.
빨간 코 뜯어버려 저거.
해도 되니? 기린고기 좀 먹어보자.
아, 아유, 아이고.
기린고기 좀 먹어보자. 어, 뭐야, 다 죽었냐? 이씨, 해질라고 이씨.
예, 어.
이거 까불고 있어.
별거 없구만.
야, 전 뭐야, 이씨.
어, 뭐야?
나, 예, 아버님, 제가 이겼습니다.
띵이가 이겼니?
아, 그럼 제가, 제가 끝낼까요?
우리 달래 이거 서울 아 이거 서
초코도치님부터?
누구 가지?
원래 나가려고 했던 도친류 가죠.
네, 제가 먼저 가죠.
네.
오케이, 오케이, 도치님 가죠.
아, 여러 가지 안 보여줬거든. 더 있거든.
아,
어?
오,
어, 이거 잡으셨네?
너 어디가?
저거
내 친구 어디 가니?
에이디에이치디, 에이디에이치디.
무, 싸움을 싫어하네.
얘 독벌레.
독이면은 독은 독은 나도 나도 알고 있다.
얘는 독, 독땅이에요, 독땅.
독은
<laughs>
<laughs>
에스퍼 에스퍼.
자꾸 거기 가지 마, 이 친구야. 우리 상대는 여기 있단다, 여기.
우리 아이가 겁이 많아요.
여기, 여기 보이지, 여기 이 사람.
열아. 야! 씨, 리자몽
어,
어.
발라주지. 자, 화염방사 맞아볼래? 엄청 아프거든.
오!
그렇지.
오! 데미지 봐.
와,
어이구, 어이구.
일곱, 팔, 사.
태국벌 전갈구이 나 중국 갔을 때 전갈 튀겨 먹었어.
와,
이거 위험한데, 이거?
뭘 위험해? 그냥 빨리 나가.
나와라, 야도란.
물속성 물속성.
오케이, 물 섰어, 물 섰어, 물 섰어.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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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바꿔. 찌릿찌릿한 걸로 바꿔 바꿔.
오케이.
바꿔봐, 바꿔봐.
아, 상성을 자, 좋은 걸 갖고 계시네.
자, 저는 예, 라이코를 거든요.
어.
스파크로 때려버려서 한 방에 죽어버리겠습니다.
그냥 우리 어 소라구이 먹자 소라구이.
스파크 간다. 스파크 한 방이다, 한 방.
근데 야도란,
스파크야. 씨, 오.
오, 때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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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렸어.
힘을 내, 야도란.
야, 어차피 미 어차피 데미지 약 약.
한 번 찌리. 킥.
어, 어.
어,
어이구.
안 돼.
자, 다음 거.
큰일 났는데?
어, 큰일 났다. 어떡하지, 우리?
나무킹.
리자몽 리자몽 꺼내.
야, 풀토, 야.
리자몽 각, 리자몽 각.
리자모, 초록색은 리자모, 초록색은 리자모.
오.
아이고 간지러워라.
화염방사 네 배 맞으시죠? 네 배?
우리도, 우리도 바꿔야 돼, 초코네츠님.
네, 네 배 대.
바꿔요, 바꿔요, 바꿔요. 우리도 바꿔.
우리도 바꿔, 우리도 바꿔, 우리도 바꿔.
우리도 바꿔, 우리도 바꿔.
큰일 났다.
우리도 바꿔, 우리도 바꿔, 우리도 바꿔.
바꿀 게 없어.
아, 바꿀 게 없어?
바꿀 게 없어.
아.
그러면 같은 불이다.
그냥 맞아야지. 어떡하세요? 자, 맞으셔야죠. 안 바꿨죠? 안 바꿨죠? 안 바꿨죠? 지금 캐릭터가 안 보이거든요.
<laughs> 바꿨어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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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쟤도 그냥 쟤도 불이에요.
쟤 지금 뭐, 뭐 꺼냈어? 안 보여, 나 지금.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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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바꿨어요.
불속성 꺼냈어요. 불속성 꺼냈어요.
불속성 꺼냈어? 그렇다면 이 새끼야, 나는 날개치기도 있어. 너 씨.
올.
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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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큰일 났다. 나와라, 사슴. 아니, 기린.
얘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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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기린.
기린 사념의 박치기.
야, 기린 가져왔어? 기린 가져왔어?
꼬리 불태워 꼬리 불태워.
안 돼.
우리 그래, 알았어, 알았어. 화염 방사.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어떻게.
어떡하지, 이거?
마지막인가요?
나, 나와라, 나무킹.
아, 리자몽이 아직구만.
오케이.
나무킹.
남, 풀, 풀.
오, 제 풀이네. 미안, 화염 방사 아직 많이 남았다. 자, 화염 남았다.
안 돼.
자 좋다.
나와라, 뮤.
어 뮤?
뮤다!
귀여운 승부에 손가락 흔들기.
우리 귀요미다!
습격사.
유가 있어, 니네?
예.
어때요?
아빠
나 할 거 없는데?
귀엽죠?
때려.
아니야, 우리 자몽이를 믿자.
왜 이렇게 귀여운데 때리지 않겠지?
아, 여기까지인가 봐요.
일 더하기 일.
일단 일단 한번 지져보겠습니다, 아빠.
귀여운데?
어? 아,
뭐야, 해볼만한데?
아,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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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화염방사.
저 지금 아 이거 별로
아니야, 누가 이게 등치가 작아서 밟아버릴 수 있어.
아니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 우리 귀요미, 우리 귀요미. 잘한다.
귀요미, 귀요미.
아, 망했다. 아빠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요.
귀여워.
이건 유친 놈 이거.
어.
아,
몇 개 남았니?
괜찮습니다. 저 이게 있거든요. 슬리퍼.
그래, 그래, 그 슬리퍼 좋아.
슬리퍼로 염동력 써버릴게요.
저 슬리퍼 신어버려.
염동력.
어이구, 어, 뭐야, 안 죽었어.
아니, 간지, 간지.
오.
어, 어.
따라.
유황 긴장돼.
너는 어? 기다려봐. 사슬로 묶고. 어, 야, 씨, 너무 센데. 야, 야, 이 염동.
누나 그냥 사슬 묶기로.
우리 귀요미 최고.
하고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거기,
우리 귀요미.
그 귀여움 속에 숨겨진 이 파워.
약해 보이는데 이게
아까 그, 그 잘난 차던 거 하나 내놓으시죠.
개, 개.
넌 대졌다. 내 킹크랩이다.
답터봐, 답터봐.
야, 너 대졌다. 너
먹을 수 있으면 먹어봐.
짓밟아버릴 거야.
밥도둑.
짓밟, 짓밟아 질라나 이거 들어서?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아, 밟아볼까?
안 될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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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안다.
다, 다음 건가?
빨개? 오!
오, 조금 효과 있어. 킹크랩한테 약하네. 은근히 먹을 거에 약한가 이거?
킹크랩 지금?
아.
잘라볼까 한번 너를 한번?
꼬리 잘라, 꼬리 잘라봐. 아,
아이고.
아. 어딜 잘라, 어딜 잘라.
야, 넌 대졌다. 텅구리다.
오.
어.
뼈다귀 맛 좀 보여줘. 뼈다귀.
텅구리.
일단 깜짝 놀랄 거다. 내 칼등치기로.
얼.
헐, 칼등치기.
어, 칼등치기.
얘가 포켓몬계의 그 도로라고 하던데.
박치기.
피가 안 보여.
내가 어?
야, 데미지 반피까지 내려가서 거의 반피.
친다. 자, 분노해보자. 분노만 있다.
누나 그냥 칼등만 치세요.
칼등으로만 쳐, 칼등으로. 칼 날로치기 없나? 칼날치기?
칼날치기.
칼등으로 쳐.
양심적으로 칼등으로 치냐?
오, 노래졌어, 노래졌어.
좋아. 그냥 죽일 수 있어, 그래도.
죽일 수 있어, 죽일 수 있어.
아, 지금 나 어차피 한 마리 남았으니까 째려보기로 얘 방어를 낮춰버릴게.
한 방. 한 방, 한 방.
자, 그리고 마지막 간다! 잠만보!
오, 잠만보.
자, 어?
만.
나 이거 잠만보를 어?
백수.
어떻게 모은 건지 알아? 야, 너를 불러버리겠다.
오!
오?
오!
어?
뭔가 좀 살짝 때리, 때린 것 같은데 얘?
어? 아, 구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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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약 구슬.
손가락 흔들기를 한번?
야, 그거 너무 도박이야.
아, 쓸데없네. 다시 한번 손가락을 흔들어봐.
아, 손가락, 손가락, 손가락.
귀요미, 귀요미, 귀요미.
오? 오?
잠만 보 살이 쪄가지고 안 아파.
이거 피가 많아. 얘가 체력이 많아.
아파, 나 안 아파. 자, 구할 거야, 구할
다시 손가락 흔들기?
손가락, 손가락.
어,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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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폭해. 야, 야, 너 왜 자폭해?
어, 자폭했어, 죽었어.
야, 너 왜 자폭해?
어?
야, 너 왜 자폭해?
안 돼! 지금 뭐 한 거야?
어?
정신 차려.